할렐루야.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가정보다 더 안심하고 기쁘고 평안한 곳이 없지요. 그러나 이 좋은 집이 가장 쉽게 흔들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떤 큰 사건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마음에 남지요. 별거 아닌 표정이 마음을 언짢게 합니다. 작은 비교가 서운하게 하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한판 붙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전쟁의 첫 번째가 가정이다라고 하는 점을 유의해야 됩니다. 가인과 아벨의 싸움은 낯선 외부인과의 싸움이 아니었지요. 형제 간의 싸움이었습니다. 그 시작도 예배였지요. 가장 행복하고 평안하고 선해야 할 예배였습니다. 아이러니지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어떻게 이토록 평화롭고 행복해야 될 가정과 교회가 서로를 죽고 죽이는 전쟁터로 변하는지 그 흐름을 보여줍니다. 제일 먼저 예배가 흔들리지요. 다음으로 마음이 흔들립니다. 세 번째로 관계가 찢어집니다.
첫 번째가 예배지요. 예배가 흔들릴 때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창세기 사 장 삼 절 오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도 자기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말씀하지요. 둘은 사이좋게 예배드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지요. 예배의 중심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예배의 기준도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제물이 문제가 아닙니다. 농사하는 자는 땅의 소산을 드릴 수 있지요. 양을 치는 자는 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직업이 다르니 제물도 다를 수 있지요. 돈이 많으면 돈을 드리고, 재능이 많으면 재능을 드리고, 시간이 많으면 시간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가 아니지요. 문제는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핵심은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지 않으니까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만일 부족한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받지 않았다고 한다면 회개하면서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반항하면서 내가 뭘 잘못했느냐, 그래서 받지 않느냐 화가 난 것이지요. 자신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노했습니다. 안색이 변했지요. 이처럼 예배가 흔들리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시선이 흔들리지요. 하나님을 향해야 할 시선이 사람에게 갑니다. 은혜를 구해야 될 마음이 평가를 구하지요. 비교가 자랍니다. 분노가 자랍니다. 다툼과 싸움이 시작되는 거지요. 예배가 무너지면 마음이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지면 관계가 무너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문 앞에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가인을 곧바로 치지 않습니다. 먼저 어찌 됨이며 라고 묻지요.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하라는 말이지요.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습니다. 문만 열면 죄이기 때문입니다. 택배 상자 가져오듯이 언제든지 죄 지을 수 있습니다. 방송에 나오는 극악무도한 죄인들, 그 이야기에 분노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우리와 특별히 다르지 않습니다. 한순간 있죠. 내 마음 놓아버리면 언제 나도 그런 사람이 될지 모릅니다. 항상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도 문턱에 있습니다. 넘어오려고 엎드리고 있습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라고 말씀하지요. 죄는 우리를 붙잡습니다. 끌고 갑니다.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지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너 문턱에서 멈추라는 명령이지요. 지금 돌아서라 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지요. 더는 가면 안 되는데 화가 나서 싸우다 보면 막 나가지요. 이 선을 넘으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홧김에 훅 하고 선을 넘으면 그 다음부터는 걷잡을 수 없이 전개되지요. 거기서 멈춰야 됩니다. 그런데 가인은 멈추지 않았지요. 팔 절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우리는 다 연약합니다. 다 죄인이지요. 그래서 날마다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죄 가운데 주저앉고 그렇지 않고는 바로 이 선에서 돌아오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넘으면 파국입니다. 죄는 결국 형제의 우정을 무참하게 짓밟았지요. 어깨 동무하며 올라가던 형제가 주먹질하며 내려오는 형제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원한 것입니까? 세상에 그 두 형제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애틋했습니까? 애틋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왜요? 사탄과 씨름에서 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을 말씀하지요. 우리의 힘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상대함이라. 그래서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에 말씀하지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 말씀하지요. 가정전쟁은 대개 문턱에서 결정됩니다. 처음 올라오는 분노를 그대로 통과시키면 다음은 더, 나, 더 빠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 앞에서 싸우라 라고 하시는 거죠. 바로 그 자리에서 멈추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선을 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바랍니다.
하나님은 피를 피로 회복시킵니다. 구 절 십 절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이까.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하나님께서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묻지요. 가인을 살리려고 하는 질문입니다. 회개로 부르시는 마지막 기회지요. 그러나 가인은 거짓말합니다. 내가 어떻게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핏소리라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지요. 억울함을 호소하는 그의 핏소리에 가인은 괴로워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결국 가인은 땅의 저주를 받고 유리하는 자가 되지요. 죄는 관계만 깨지 않습니다. 내가 이겼으니 나는 평안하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이겼으니 아벨의 땅은 내 것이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인생 전반을 흔들어 버립니다. 일상의 안정도 무너집니다. 가정이 흔들리면 생활이 흔들리고 생활이 흔들리면 마음이 이미 지옥이 되는 거지요. 죄는 이렇게 지옥의 불의 고리를 만듭니다. 근데 성경이 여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었을 것입니다. 더 나은 피를 말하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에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벨의 피는 호소합니다. 심판을 요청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피는 더 나은 것을 말합니다. 용서를 말하지요. 회복을 말합니다. 돌아올 길을 말하지요. 그래서 가정전쟁의 마지막 해법은 기술이 아닙니다. 감정 조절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복음입니다. 그 피가 참소를 멈추게 하지요. 그 피가 회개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 피가 회복시킵니다. 가정의 분쟁과 다툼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있습니까? 이런저런 방법으로 안 됩니다. 상담으로 안 됩니다. 복음으로 하나 될 때 가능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하늘과 땅을, 나와 너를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리합니다. 예배가 흔들리면 마음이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지면 관계가 찢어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가 회복의 길을 엽니다. 그러므로 첫째, 갈등의 조짐이 보이거든 예배의 자리로 먼저 돌아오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먼저 바로 세우십시오.
둘째, 문턱에서 멈추십시오. 분노가 선을 넘기 전에 멈추십시오. 셋째, 십자가 복음을 붙드십시오. 나를 위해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를 붙들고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용서하십시오. 먼저 축복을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삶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흔들릴 때 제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문에 엎드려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문턱 앞에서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예수님의 피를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제 마음을 붙드시고 순종으로 관계를 지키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가정은 가장 가까운 하늘, 그런데 가장 쉬운 전쟁터. 사소한 말 한마디가 남아 마음의 멍이 되어 번져요. 예배의 불이 식어갈 때 시선은 사람을 향해 가고, 비교의 바람이 불어오면 분노가 문 앞에 엎드려요. 주님 지금 제 안색이 변합니다. 주님 지금 제 마음이 흔들립니다. 넘기기 쉬운 그 문턱에서 말씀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문 앞에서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원해도 주의 손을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빗소리의 밤을 지나 더 나은 십자가 빛으로 우리 집을 용서로 묶어 주시옵소서. 형제의 얼굴이 낯설어지고 가까운 사랑이 칼이 될 때 내가 지키는 자니까 차가운 말이 입술에 맺혀요. 이기고도 평안이 없고 얻고도 마음이 무너질 때 주님, 전쟁의 결말은 기술이 아니라 복음임을 압니다. 아벨의 피는 심판을 부르지만 예수의 피는 용서를 말합니다. 끊어진 관계의 씨를 다시 잇는 그 피의 은혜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로, 예배로 먼저 무릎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 앞에서 문턱에서 주님 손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로 돌아가 가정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은 가장 가까운 하늘, 그런데 가장 쉬운 전쟁터. 사소한 말 한마디가 남아 마음의 멍이 되어 번져요. 예배의 불이 식어갈 때 시선은 사람을 향해 가고, 비교의 바람이 불어오면 분노가 문 앞에 엎드려요. 주님 지금 제 안색이 변합니다. 주님 지금 제 마음이 흔들립니다. 넘기기 쉬운 그 문턱에서 말씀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문 앞에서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원해도 주의 손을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빗소리의 밤을 지나 더 나은 십자가 빛으로 우리 집을 용서로 묶어 주시옵소서. 형제의 얼굴이 낯설어지고 가까운 사랑이 칼이 될 때 내가 지키는 자니까 차가운 말이 입술에 맺혀요. 이기고도 평안이 없고 얻고도 마음이 무너질 때 주님, 전쟁의 결말은 기술이 아니라 복음임을 압니다. 아벨의 피는 심판을 부르지만 예수의 피는 용서를 말합니다. 끊어진 관계의 실을 다시 잇는 그 피의 은혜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로, 예배로 먼저 무릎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 앞에서 문짝에서 주님 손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로 돌아가 가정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